오늘은 마태복음강해 서른일곱 번째 시간으로 네 가지 밭의 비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할 때에 크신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안자 춘추에 다음과 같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해에 초나라의 영왕이 제나라 사신을 초청했습니다. 그래서 제나라의 사신으로 안영이라는 사람이 방문을 했는데 이 초나라의 영왕은 인사말이 끝나기가 바쁘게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제 나라에는 사람이 없어. 하필 경과 같은 사람을 사신으로 보낸 이유가 뭐요? 이 안영의 키가 작은 것을 비웃는 말이었습니다. 이 초나라 왕은 당시에 제나라를 우습게 봤기 때문에 이런 심한 농담을 함부로 했다고 합니다. 거기에 안영은 서슴지 않고 태연하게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 까닭은 이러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사신을 보낼 때 상대방 나라에 맞게 사람을 골라서 보내는 관례가 있습니다. 즉, 작은 나라에는 작은 사람을 보내고 큰 나라에는 큰 사람을 보내는데 신은 그 중에서도 가장 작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초나라로 오게 된 것입니다. 이 안영의 능수능란한 말솜씨 때문에 기가 꺾인 영왕은 은근히 화가 나서 마침 그 앞에 포리가 이 제나라 사람 죄인을 끌고 지나가자 안영에게 들으라고 큰 소리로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제나라 사람은 도둑질을 잘하는군. 그러자 안영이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제가 듣기로는 귤이 회남에서 나면 귤이 되고 회북에서 나면 탱자가 된다고 들었습니다. 잎은 서로 비슷하지만 그 과실의 맛은 다릅니다. 그러한 까닭이 무엇이겠습니까? 물과 땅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지금 백성들 중 제 나라에서 나고 성장한 자들은 도둑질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초나라로 들어오면 도둑질을 합니다. 초나라의 물과 땅이 백성들로 하여금 도둑질을 잘하게 하는 것입니다. 라고 대답하자 영왕은 웃으면서 자신의 이 농담과 놀림을 사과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요, 귤화위지라는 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귤화위지는 회남의 귤을 회북에 심으면 탱자가 된다라는 말의 의미인데요. 이 환경과 조건에 따라서 사물의 성질의 변함을 의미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십삼 장은 천국의 비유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인데, 이 마태복음 십삼 장에는 일곱 가지 비유로 천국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일곱 가지 비유는 오늘 우리가 읽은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앗, 그리고 알곡과 가라지, 겨자씨, 누룩, 밭에 감추인 보화, 값비싼 진주, 그물, 이렇게 일곱 가지 비유를 십삼 장에 기록하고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그 일곱 가지 비유 중에 첫 번째 비유인 네 가지 밭에 대한 마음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밭이 옥토밭으로 변화를 받아서 말씀의 열매를 맺는 귀한 벧엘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은 백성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오늘 삼 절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하면서 이렇게 비유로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마태복음 십삼 장은 그날로 시작을 하는데 십삼 장 일 절에 보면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그 오늘 이 그날이라고 한 이날은 언제이냐? 바로 십이 장에 나오는 이야기와 연결이 됩니다. 우리 지난주에 들었던 말씀인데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표적을 구했더니 요나의 표적밖에 보일 것이 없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찾아온 어머니와 동생들을 만나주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 나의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다 이렇게 얘기한 바로 그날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하고 나서 예수님께서 집에서 나가서 바닷가로 가셨는데, 오늘 본문의 내용으로는 예수님께서 해변에 앉으셨는지 아니면 다른 복음서의 기록과 같이 배에 오르셔서 가르치셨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장소를 집에서 바닷가로 옮기셨다는 거죠. 물론 사람들이 많아서 바닷가로 옮겼을 수도 있지만 이 예수님께서 바닷가로 옮겼을 때 오늘 보니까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바닷가로 옮기셨을 때 많은 무리들이 따라왔을까? 그것은 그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요나의 표적을 기대하며 따라갔을 겁니다. 바리새인들이 표적을 보여달라고 하니까 예수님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에게 보일 표적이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요나의 표적이라고 하면 분명히 바다에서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물고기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것을 보여주시려고 바닷가로 가나보다 하고 사람들이 해변으로 다 갔단, 갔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기대와는 다르게 예수께서는 요나의 표적을 보여주시지 않고 오늘 우리가 읽은 비유로 말씀을 하셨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비유하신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네 가지 밭에 대한 말씀입니다.
요나의 표적을 보러 왔지만 여기 모인 사람들은 모두 이 네 가지 밭 중에 하나를 가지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 네 가지 밭은 길가, 돌밭, 가시떨기, 좋은 땅입니다. 그리고 이 네 가지 땅에 씨가 뿌려졌는데 씨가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이 뿌려졌다는 얘기죠. 중요한 것은요, 씨 뿌리는 분이 이 씨를 골고루 뿌렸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이 보통의 농사꾼들은요, 아무 땅에나 씨를 뿌리지 않죠. 땅이 농사가 될 만한 땅인가 그렇지 않은가를 먼저 가늠해보고 농사를 시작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근데 농부보다도 더 지혜로우신 하나님께서 왜 말씀의 씨를 아무데나 뿌리시는가? 그것은 말씀이 선포되는 자리에 있는 자들에게는 아무런 차별 없이 뿌리신다는 것을 비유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비유는 말씀을 듣는 자들에 대한 말씀이지 모든 사람들에 대한 말씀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흔히들 이 길가밭은 세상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이 네 가지 밭은 주님께 나와온, 이 해변으로 온 사람들에 대한 말씀이죠. 세상 사람들의 마음에는 하나님께서 말씀을 뿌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저 자기 마음에 좋아하는 대로 사는 것이죠. 오늘 비유에 나오는 마음밭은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온 예수님 앞에 나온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주님께 나온 이유가 비록 요나의 표적을 보려는 호기심으로 왔을지라도 말씀이 들려지는 곳으로 나온 사람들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면요, 이 네 가지 밭 중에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쁜 밭은 세 가지이고 열매를 맺는 좋은 땅은 한 가지인 것을 보면 말씀을 듣고 열매를 맺는 사람보다 말씀을 듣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요, 말씀을 들으러 나온 사람들에게 말씀의 씨를 골고루 뿌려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열매를 맺고요, 어떤 사람들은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주님은 열매를 맺고 맺지 못하는 것은 씨앗의 문제가 아니라 땅의 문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죠. 많은 사람들이 왔지만 그들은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비유밖에 듣지 못하고 갔습니다. 그들은 기대했던 요나의 표적도 보지 못했고 예수님의 이 비유로 말미암아 의구심만 더 커졌죠.
우리는 이렇게 내가 원하는 것만 갖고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들을 때 이러한 무리처럼 신앙생활이 허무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허락된 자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는요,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허락된 사람들입니다. 오늘 십일 절에 보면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이 제자들은 해변에 많은 사람들이 모인 것에 그들의 감정이 고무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인기와 그것으로 얻게 될 많은 것들에 대해 상상하고 즐거워했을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요, 어려운 비유로 알아듣지 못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제자들의 마음이 십 절에 잘 표현되어 있는데 십 절에 보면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왔는데 왜 어려운 얘기를 하십니까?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기 위해서 쉽게 말씀하시고 재밌게 말씀하시고 또 저들이 원하는 대로 기적도 좀 보여주시면 더 많이 모일 텐데 왜 알아듣지도 못하는 비유로 얘기하셔서 사람들을 흐트러뜨리게 하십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사람들이 원하는 표적을 보여주시거나 그들이 듣고 싶어하는 것을 말씀하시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들은 것을 말씀하셨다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온전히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 교회의 유혹이 바로 이런 것들이죠. 사람들을 많이 모이게 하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보여달라고 할 때, 그리고 사람들이 듣고 싶은 것을 듣게 해달라고 할 때에 그들의 요청에 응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일부만 발췌해서 그들이 듣고 싶은 말, 그들이 보고 싶은 것만 보여줘요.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그래서 그들의 바람에 비위에 맞추는 그러한, 어, 교회들이 있지는 않는지, 예수님은 천국의 비밀이 허락된 자들이 있다라고 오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천국의 비밀이 허락된 자의 특징은 있는 자는 받아서 넉넉하게 되고 비밀이 허락되지 않은 사람은 있는 것마저도 빼앗긴다. 오늘 이렇게 십이 절에 얘기하고 있죠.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오늘 있는 자는 더 넉넉하게 되고 없는 자는 있는 것마저 뺏기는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마음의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 대해서 이사야 말씀을 인용하고 계시죠. 오늘 이사야 말씀 십오 절 후반에 보면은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천국의 비밀이 허락되지 않은 사람들, 즉 길가, 돌밭, 가시떨기인 사람들의 마음은 모두 고침받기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고침받을까 두려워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고침받는 것을 싫어한다는 것이죠. 자신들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는 것이 싫고 간섭받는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일부러 듣지 않는 사람들이 바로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전에 제가 사역했던 교회에서 어떤 성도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목사님, 저는 예수님은 믿지만 어느 정도만 믿겠습니다. 교회와 신앙에 너무 빠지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지나치게 빠지면 하나님께서 이것저것 요구하시는 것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솔직히 겁납니다. 선교사로 나가라고 할까봐, 혹은 뭐를 바치라고 할까봐, 어디에 가라고 할까봐 겁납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것은 요구하지도 않으시고 설사 그 사람이 드린다고 해도 그런 마음의 것은 받지 않으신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고침받는 것을 두려워한다면 하나님은 더 이상 우리에게 천국의 비밀을 알려주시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있는 자는 더 있게 되고 말씀을 듣고 믿는 자는 더 믿음이 자라게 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고 고침받기를 싫어하는 사람은 그나마 있는 믿음마저 소멸이 되죠. 이거는 제가 목회를 하면서 경험적으로 알게 된 것입니다. 은혜 받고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은 더 은혜 받는 자리에 나와서 그 믿음이 더 성장하게 되고, 겨우겨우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그 있는 믿음마저도 소멸하게 되죠. 그냥 형식적으로 해야 되는 것들만 잠깐 잠깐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천국의 비밀을 깨닫고 보고 듣는 자들은 복 있는 사람이란 것을 잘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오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마음에 심겨져서 행하는 사람들은 복된 자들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의하면 천국의 비밀을 알도록 허락해, 허락된 자들은 복이 있는 사람이죠. 말씀을 듣고 믿음이 자라는 사람이 복된 사람입니다. 근데 구약의 사람들은 이 비밀을 완전히 알지 못했죠. 오늘 십칠 절에 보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구약의 선지자들, 의인들은 예수님을 보지 못했죠. 그러나 오늘 이 비밀 허락된 제자들, 이들은 예수님을 보면서 그분의 음성을 직접 들을 수 있었습니다. 복된 자들이죠. 지금 우리에게도 이 비밀을 완전히 알 수 있는 은혜가 허락된 줄 믿습니다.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의 완전한 말씀이 기록되었고, 그리고 그 후에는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말씀을 깨닫고 성령님의 감화 감동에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또 하나님 말씀 듣기를 사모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요, 이 씨 뿌리는 비유의 해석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해변에 모인 많은 사람들에게는 비유만 말씀하셨어요. 네 가지 땅에 대한 비유만 말씀하시고 끝내셨는데, 오늘 십팔 절 이후에 보면은 이 제자들에게는 이 비유를 해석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비유의 첫 번째는 바로 길가에 뿌려진 사람이라는 거죠. 십구 절에 보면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오늘 이 길가에 뿌려진 사람, 이 사람은 말씀은 듣지만 소리만 듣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 못해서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아가는 사람이죠. 악한 자가 와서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아가도 깨닫지 못할 정도로 무디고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뭐를 들고 있을 때 그것을 빼앗아가면 잘 알 수 있죠. 예, 근데 뭐 다른 것을 쳐다보면서 이것을 들고 있는 것을 빼앗아가도 모를 정도의 사람이면 정말로 무디고 어리석은 사람이죠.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뿌려졌는데 마귀가 그것을 빼앗아가는 것도 모르면 영적으로 무디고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거죠.
이 길가에 뿌려진 사람은 오늘 예수님께서 뭐라고 기록하고 계시냐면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 아무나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재밌게 보는 프로 중에 뭉쳐야 찬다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예전에 스포츠 잘하는 레전드들이 모여서 축구를 배우는 겁니다. 근데 거기서 이 개그맨하고 아나운서 별명이 아무나 일, 이예요. 아무나 일, 이. 왜 그러냐면은 선수들이 지쳤을 때에 이 그 후보로 나가야 되는데 누가 나갈까요? 그랬는데 그 축구를 가르치는 안정환 감독이 아무나 나가! 그래서 그 다음부터 별명이 아무나 일, 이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두 명이 나갈 때 자막에도 아무나 일, 아무나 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이 아무나라는 건요, 누구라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예요. 예수님이 보실 때 이런 길가밭의 사람은 예수님의 관심 밖의 사람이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네 가지 밭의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이 아니에요. 주님의 말씀을 들으러 온 사람 중에 길가밭에 사람이 있다는 거죠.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마귀가 훔쳐가는 것도 모를 정도의 무딘 사람은 주님이 보실 때 아무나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돌밭에 뿌려진 사람입니다. 오늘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에 보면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곧 넘어지는 자요. 이 돌밭에 뿌려진 사람은 말씀은 들었지만 그 말씀이 뿌리가 없어서 넘어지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길가보다는 조금 나은 상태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사람은 말씀에 대한 좋은 인상을 받았지만 오래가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은 말씀을 받을 때에 기쁨으로 받지만 그것에 의해서 삶이나, 어, 삶이 변화되거나 말씀에 의해 지배되지 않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오늘 이십일 절에 있는 것처럼요, 그들의 기쁨의 기간은 잠시입니다. 그래서 어려움과 환난이 오면 잠시 견디다가 이내 시들어 버린다는 것이죠. 은혜는 잠시 견디는 것으로 지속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탄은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공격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교회에 온 사람들 중에 말씀을 듣고 기쁨이 있고 잠깐 짠한 마음은 받을지 모르겠지만 돌아가서는 그 말씀과 전혀 상관없는 사람들, 말씀이 뿌리를 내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바로 돌밭에 뿌려진 그러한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세 번째가 바로 가시떨기에 뿌려진 사람이죠. 오늘 이십이 절에 보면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이 가시떨기에 뿌려진 사람은 또 돌밭에 뿌려진 사람보다는 더 나은 상태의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뿌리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사람은 신앙 고백을 완전히 버리진 않지만 세상 것들로 인해서 말씀의 좋은 것들이 압도되고 눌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결정적인 선택 앞에서는 세상의 것을 선택하는 사람이죠. 돌밭은 뿌리를 못 내리게 하지만 가시떨기는 뿌리는 내리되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하는 밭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믿음이 있어 보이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결정적인 선택 앞에서는 가시에 찔려서 믿음의 선택을 하지 못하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가시가 뭐냐면 바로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이죠. 이 세상의 염려는 내가 더 갖지 못해서, 내가 더 누리지 못해서 어떻게 하면 더 잘 살 수 있을까, 잘 가질 수 있을까 하는 염려들이고, 거기에 따른 이 여-, 오는 염려들을, 어, 잊기 위해서 재물들을 쌓아놓는 그런 유혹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평안이 아니라 많이 쌓아두는 것으로 이, 이 평안을 누리려고 하는 그런 유혹들이죠. 그래서 이런 사람은 믿음은 있어 보이지만 사실은 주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늘 이런 것들 앞에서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 앞에서 넘어지고 결단하지 못하기 때문에 열매 맺지 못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런 밭의 사람들입니다. 이 가시떨기에 뿌려진 밭이 교회 안에서 가장 많은 부류의 마음밭이라고 할 수 있는데, 뭐 모인 사람 중에 길가 밭도 있겠죠. 말씀을 음성만 듣는 사람들. 돌밭도 있을 겁니다. 잠깐 기쁘지만 한 주간 동안에 말씀과 상관없이 사는 사람들. 그러나 가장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 하는 것 같지만 결정적인 순간 앞에서는 세상의 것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대다수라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주님이 말씀하신 밭은 좋은 땅에 뿌려진 사람들입니다. 오늘 이십삼 절에 보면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좋은 땅은요, 말씀을 듣고 깨닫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깨달음으로 인해서 결실하는 사람들이 바로 좋은 땅, 옥토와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인데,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될 게 결실의 정도는 각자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말씀을 듣고 백 배의 결실을 맺고요. 어떤 사람은 육십 배, 어떤 사람은 삼십 배의 결실을 맺습니다.
그러나 백 배 맺고 육십 배 맺고 삼십 배 맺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중요한 것은 옥토만이 결실을 맺는 땅이라는 겁니다. 옥토를 제외한 나머지 밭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밭이 기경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밭은 한번 뒤집어야 합니다. 묵은 땅은 기경해야 씨가 자라게 되어 있죠. 우리의 마음의 밭은 성령과 은혜로 갈아엎어지지 않으면 말씀이 뿌려져도 나머지 세 가지 밭과 같기 때문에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변화되지 않은 심령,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는 옛것을 가지고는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변화를 받아서 새롭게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새롭게 거듭난 마음밭이 되어야 말씀의 열매를 맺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이 참된 주의 자녀들과 외식하는 사람들의 결정적인 차이는 의의 열매를 맺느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마음의 밭을 성령으로 기경하고 옥토로 만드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뿌려질 때에 열매를 맺는, 그래서 더 이상 가시떨기 같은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넘어지는 자들이 아니라 옥토밭이 되어서 열매를 맺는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길가, 돌밭, 가시떨기, 옥토에 뿌려진 씨앗은 모두 최상품의 씨앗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최상품의 씨앗이라도 밭이 온전하지 못하면 열매가 맺지 않는다는 것이죠. 나는 어떤 밭인가? 말씀을 듣자마자 아무런 감동 없이 그저 귀로만 듣는 길가인가? 말씀을 듣고 기쁨도 있지만 하루가 못되어 식어버리고 잊어버리는 돌밭인가? 기본적인 신앙은 있지만 열매 없고 아무런 감동과 감사가 없는, 그래서 늘 세상 것을 더 갖지 못해서 불만과 걱정만 있는 가시떨기인가? 아니면 말씀을 듣고 변화를 받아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가는 옥토인가를 돌아보고 우리 모두 말씀이 뿌려졌을 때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좋은 땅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